진짜로. 아니 이게 아니 유사스카 입장에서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. 저 사람도 인정하잖아. 우리 존메리 씨도 인정하잖아. 존메리 씨 말이 다 맞아.
앞에 조심.
워로드 그냥 맞네 이제 보니까. 맞고 날아가네.
어디?
나와요.
아, 나와요? 아이씨, 이거 잠시만. 아.
메리 시카단 하면 다 같이 존나 못할 것 같아.
<laughs>
존메리 씨 지금 음해하는 거야?
음.
내 틀린 말 아니긴 해.
봤어요?
맞아요? 하나 둘. 뭐야 한 대 맞았니?
다들 피하는 건 감자 같다.
아무튼 나중에 줄게. 어차피 여기서 제대로 딜 못하니까.
네.
두 번.
여기가 개씨 프리들 타임 아니야 근데?
네 번.
4 번.
네 번.
그러니까 이거 개 많이
여기가 어떻게 개십칠이다 타임이야?
그냥 여기 그냥 개씨 프리들 타임 아니?
조심, 조심.
나는 딜 여기서 제일 많이 넣는 것 같은데?
11시 조심.
나도
<unintelligible>
저도 솔직히 말하면 여기가 딜하기 제일 편해요.
개 많이 넘어갔는데.
어.
그니까는.
근데
저 그래서 여기서 암수 뭐였다 아드 한 개 털어야겠다 계속 말한 거이구나.
12시 조심, 12시 조심.
여기서도 털면 안 되는 게 저 아래 거도 빨리 밀리면 아까처럼 그거 돼요. 카마인이 안 차.
아 오케이 오케이.
근데 이게 그래서 여기가 용매에서 안 쓰는 거긴 하고. 카마인에서 안 차가지고.
7시 조심.
근데 이 사람도 이제 다 이제 좀 적응 좀 됐나 본데? 다 잘한다.
9시.
9시 9시.
인정하시죠? 다 잘하는데?
오.
내가 봤던 그 거렁뱅이 같은 사람들 맞나?
존메레이시가 성장했어. 아 성장한지
아,
맞아요.
모르겠어 존메레이시. 근데 처음보다 나. 처음보다 나.
처음에는 진짜 거의 야, 뭐야, 나 이거 안 움직여?
처음엔 진짜
여기 키면 빨라지나?
야, 나 잘못하면 죽겠는데? 아니 이거 처음에 안 움직여가지고.
아, 개 아파.
내가 잘못하면 내가 죽는 거 아니야?
안 죽어, 안 죽어. 이거 어떻게 죽어, 이거.
집중하십시오, 선생님.
아 진짜 광클 중이긴 하거든요? 지금 다 맞춰줘 할게 그냥.
내가 내가 걸쳐야.
아니, 여기서 뒤지는 버러지가 어디 있어 대체.
아니 이거 아니 근데 나 이거 나 맞기 직전이었어 방금. 진짜 못 쳐가지고.
그치 준비야.
나 깜짝 놀랐네.
<laughs>
아 이거 진짜 나 진짜 나 너무 놀라가지고. 아니 이게 렉 걸리고 저 바로 놀랐는데 아이 씨발 개억울해.
그러니까 바로 바로 누르고 있어야죠. <laughs>
진짜 저 억울함.
<laughs>
진짜 제 목소리 진짜 억울함이 느껴지시나요? 진짜 억울함.
아니요. 아니요. <laughs>
이발.
왜 이렇게 이상 목소리인데.
아 쉣. 나갔다가 터지면 중앙으로. 이거 한번 피해볼까?
자, 피해본다. 피해본다.
이것도 피할 수 있을 것 같은데?
이거 근데 처음에 빈자리 찾고 그다음에 나가면 피어지긴 하던데.
그냥
네, 뚜깎이는 안 돼요.
아하.
근데 저도 특수라서 안 되긴 함.
안 돼.
그것은 뭐 어쩔 수 없.
무조건 하다. 걸으면 안 돼.
가. 오, 오, 저 당나귀 씨.
이거 못.
오, 당나귀 씨. 나가, 나가, 나가.
빠빠. 빠져.
오, 잘 나가노 당나귀 씨.
제가 던질게요.
아 근데 고파 두 명 진짜 못한다. 아까부터 느꼈는데.
암수 던지면 안 되는데?
어 그래요? 미안해요.
아니야.
던져버렸어.
괜찮아. 아드만 먹지 마요. 아드만 먹지 마요.
아드 안 먹어, 아드 안 먹어, 아드.
아드만 먹지 마요. 암수 하나 정도 괜찮지도 이거 그냥 마트 계속해요. 그 이 사람들도 그 이제 좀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사람들도 아까까지 내가 봤을 때 아자키레스도 아마 맞딜을 안 했을 듯?
네.
이거는 진짜 그냥 무한 맞딜인데 아마 그런 것도 좀 껴있을 것 같아. 괜히 스택 같은 거 씹
나 아자킬 못 받은 듯?
바닥에 3 초, 2 초, 1 초.
나 아자킬 못 받았네.
게이지 차?
게이지 차고 계속 맞으면 날라가.
아 그래? 그럼 못 받은 거야. 이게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맞춰야 되지? 어떻게 이걸 다 맞게 해야 돼? 난 분명
그냥
그거 받아야지.
이렇게 쏘는 쪽으로 해야 될 듯.
사람들이 받아야지.
응.
알아서 받아야지.
사람들이 받아야지.
응, 알아서 듣고 와야지. 그건 어쩔 수 없지 뭐.
<laughs>
그러니까 이게 근데 나는 얘한테 붙어가지고 쓰니까 난 여기서 난 더 잘 줄 자신이 없.
LA 걸린다.
아이 그냥 뭐 아니 굳이 막 주려고 안 해도 되는데?
맞아.
아니 다 받는 게 맞잖아.
다 받으면 더 좋긴 한데.
근데 여기 받다 안 받다 어차피 프리즈 타이밍이네.
맞긴 해.
밖에 나가 있으셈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혈맹님 도피 어.
이거 보니까 이거 게이지 좀 있던 사람이 아래 가서 그거 속박 걸릴 것 같아서 그것도 조심하시고.
맨날 까먹어요.
바닥 조심. 미리 말합니다.
받아 있어요.
바닥 조심.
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본메레 빠지고 카운터 칠 준비하고.
다쳤어? 다쳤어. 살짝 빠지.
가격표에서 빠지고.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오케이.
나갈 준비.
12시로 빠지는 게 진짜 제일 편한.
빠지고.
근데 농담 아임.
어 잠깐만.
라빈 조심.
응.
12시, 12시.
빠지. 빠져, 빠져, 빠져.
당나귀 씨 제발. 와, 다행이다.
오, 슛.
여기서 하면 계속 딜할 수 있어 그냥.
응.
나 역시 변신 풀려주고 싹.
오덕말이 맞다. 내가 봤음.
오동말이 맞긴 한데 나는 변신 풀려서 의미가 없는 꿀팁이야.
응.
나 오덕인데 내 말이 맞다.
개추요.
곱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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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삼.
<laughs> 나 오덕인데.
꺼져 이년아.
이 말이 맞.
<laughs> 당나귀 씨 제발.
아니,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나 또 안 걸렸는데?
이거 한 명은 무조건 저거 해도 안 그건 것 같다.
회수 던지면서 해봐야겠다.
성공했는데 왜 떠냐고요? 근데
한 명은 무조건 걸리는 것 같고.
어? 무력 성공했다.
이렇게 됐다.
나이스. 오, 역시 아니 당나귀 씨가 살아있으니까 바로 되는데?
회수 던지면
아,
뭔 소리야. 내가 회수 던지면서 했다니까.
어 방금 걸렸.
지금 지진이 하는데 지금 갈 수 있어요?
아직 어.
이거 못 먹네? 씨, 왜 안 먹어지?
들어가요.
못 먹어진다.
팩트는 설명이 해 던지는 것보다 설명 스킬 한 개가 더 무력이 있어 편한 거예요.
맞아. 나 근데 무력 괜찮아서 될 것 같긴 했었는데.
계속 딜해 그냥.
이거 십자가 터져요.
이때는 치면
이거 터진 거?
이거 한번, 뭐야 이거? 이게 왜 맞아?
한번 터진다니까?
십자가 터져요. 어 이거 고정인 듯.
이거 왜 맞아?
그다음 누가 한명 던졌고. 조메리 씨가 던졌구나. 오케이. 역시 호감 메레이. 소녀지
회수를 안
소녀지 마법.
야.
눌렀다는 소리네.
안녕하세요.
이 패턴이 솔직히 제일 꿀이라 가지고 저거 아드 먹기 좋은 것 같은데.
용맹이 없어.
뭐 용량 없는 거 아쉬운 거지.
어, 아까 썼었는데.
저 아무튼 던졌어요?
안타까운 일인 거죠.
아다 먹어야겠다 지금.
다음 용맹 때 쓸게요.
넹. 다음 용행때.
지금 먹던가 아니면 이따 그 아자킬 때 먹어. 나 아자킬 때 먹으려고.
아작할 때 먹을래.
일단은 나는 기상은 아무 때나 먹어도 프리딜이야.
나 카드 잘 때 먹으면 돼.
유산도 마찬가지긴 해.
라피네링?
아닌 거 봤어요. 미안합니다.
이 정도만 해도 돼.
가능하면 중앙 쪽에서 때려요. 그리고
아, 나 기절 걸려. 제발. 어, 올려 먹었다. 씨.
아, 나도 기절, 나도 기절.
안 먹었다.
거의 다 어글.
봤어요?
혈맹 켜야 돼요.
안
혈맹님 케어
어.
죽을 듯?
해줘야
안 죽을 듯? 안 죽을 듯?
아니 이게 안 죽는 게 아니라 이거 피우질 해야 되니까.
아, 슈방 내.
어?
어어.
어.
어, 다행이다.
이거 중앙유도 조금 해야 돼.
존나 중앙에 있긴 해.
그 포션 먹어요. 포션 먹어요. 피 없는 사람.
한 개 안 싸겠다. 뭐야 이거 저거.
미안해, 나였나봐.
아, 씨.
맞아요.
아, 이거
라피네링.
패턴 어디로 다 맞았는데.
아프네.
아자킬 고차요?
다 맞았어요.
쿨딸 때만 조심하면 돼.
저가 저가 저가
미리 땡길게. 아, 아무튼 던졌어? 아드 먹었어. 아드 먹어.
저가 저걸 버려. 오, 반대로 돌리는 거 좋은데 혈맹.
패턴도 그게 맞. 계속 때려, 계속 때려.
<laughs>
너, 노린 건 아니긴 함. 120초요.
아자킬 써놨잖아 아직. 아 시간 많이 남았잖아. 존내 때려.
혈주문인 거 봤어요.
네.
응. 아, 근데 안 빼도 되긴 해. 근데 시간이 애매하긴 했네. 그래도?
100줄인데 5분 50초? 이거 진짜 이건 각이다.
아, 그런 말 니은.
아니 근데 진짜 각임. 솔직히 아까도 각이긴 했잖아요. 근데 인정?
그건 맞긴 해.
이쁨이 안 죽었다면.
예?
그것도 네 그것도
<laughs>
반갑다.
테레만 아니긴 해.
반갑다.
반갑다.
이게 나야.
아,
어우, 씨발.
이 아프다는 거, 아프다는 거, 아프다는 거.
개 아픔, 개 아픔, 개 아픔.
이거 아픈 거, 아픈 거, 아파. 아, 맞다. 이거 백줄 때 항상 이거 생각하긴 해야 하는데.
야 이거
110, 100에서 120 사이?
찍고 그 야쏘로 그 쓱 빼는 거. 그 알죠? 대고 두 번 쓱 싹.
잡기 생각, 생각.
어, 야쏘 공 쓰는 거 맞아. 야쏘 공 쓰는 거.
야소공. 그래, 야소공이라 하자, 이걸. 헤드 조심.
나다.
오 나이스.
아무도 맞.
어, 나
뭐야?
야소공?
걸렸어.
안 맞아도 이거 무조건 나오긴 하네.
저 이거 켜야 되는데? 뭐 나이스.
아, 하고 있었어요.
나이스요.
아,
어, 맞지 마.
아, 제발!
씨발. 제발. 안 죽겠지? 아, 기상기 있어, 기상기 있어.
근데 문제는
아, 씨발 이거 절대 안 돼. 무력 절대 안 돼 그냥.
켜요 이거는 다 켜야 돼. 이거 다 켜야 돼. 아 무조건 들어와. 라핀이 들어와요. 라핀이 들어와요.
와.
안쪽으로.
힐 많이 깔아, 힐 많이 깔아.
다 살아, 다 살아, 다 살아.
용이 그거다.
안쪽으로.
용이 주시다.
얘 고장났다, 지금.
저런 거. 됐다 이거 안쪽으로 온다. 안쪽으로. 자, 아무도 없어요. 아까 저 그 무력대 급해가지고 비담수 던져가지고.
조금만 위쪽으로. 아이, 씨발.
보스 위치 예쁘긴 해.
야, 근데
아무튼 이거 지금 하나. 아,
어.
이게 나 궁금하긴 함. MVP 과연 누가 나올까? 나 근데 나 진짜 궁금함.
뭐라 했어, 뭐라 했는데.
누군가 나오지 않을까? MVP.
MVP.
어, 카운터 찔러다가.
아이씨.
괜찮아.
저 카운터임?
아우, 기상기 씨발.
혈맹 피, 혈맹 피, 혈맹 피. 오.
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 긴장 먹었어, 긴장 먹었어.
나 그런 거 보면 너무 무서워.
나 존 메레이시 저거 빼는 거 처음 봐.
<laughs>
아니 근데 이게 존메리 씨도 그만큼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야. 그래도 성장을 한다. 근데 당나귀도
아이씨. 뭐야 그거?
이거,
그거?
이거
영전, 영전, 영전.
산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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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개.
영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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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전.
어.
그냥 자기 자리 지키고 있어. 자기 자리 일단 지키고 있어 그냥.
아, 못했다.
이거 내 쪽 붙지 마. 나 아직 안 나왔어. 춘배 아직 안 나왔어. 춘배 아직 안 나왔어. 내 쪽에 붙지 마. 내 쪽에 붙지 마.
어.
나 마지막이야. 내 쪽에 붙지 마.
써주세요.
어.
감사합니다.
중심.
여기. 쳐줘야 돼? 나이스!
무조건 쳐주지.
나이스!
병신이라니. <laughs>
<laughs> 들었어?
아니 지금 세 번 중에 한 번 실패했다고 병신이래.
<laughs> 조메리, 조메리, 조메리. 어휴.
아니 근데 저 사람 그 기상이 있어. 아니, 세 번 중에 한 번 실패했다고 병신이라니.
고장 났다, 고장 났다, 고장 났다.
이걸 듣네.
병신 됐다.
고쳤다, 고쳤다.
이거 효과 그 안에 그 찌까.
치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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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카.
치카, 치카? <laughs>
치카.
오,
역시 설명이야.
나이스.
나이스 타이밍.
역시 모든 게 가능한 리퍼.
역시 리퍼. 할게 저거밖에 없어.
아, 별거 아닙니다. 예?
아직 계속 해야 돼요.
1.
좀 하다가 바로 가 그냥.
이제 가.
바로 갈 거임. 계속 딜하고 있어. 그냥 딜하고 있어. 그래서 어차피 중앙 그 장판 나옴.
어.
그것도.
가짜 딜 못해 이제.
한 대 뿅. 치고 왔음.
응, 굿.
아, 갑시다. 이 능지하고 아자키엘 3+1하고 아자키엘 동안 맞딜하고 아드 먹고 저요.
이동?
이 카마인도 괜찮은데.
저요.
혈맹님 그거 피 관리 하셔야 돼요.
이거 피환해야 돼. 피환해야 돼. 이거 괜히 이거 터지면 진짜 우리 진짜 인생이 망하는 거야.
뭐야, 이거 어디 갔음?
아, 포션 한 개 남음.
이거 어디 갔음?
이거 내려오면 바로 그 저가고 내려오면 바로. 어차피 아자키엘 바로 쓰고 그때 해도 돼요. 피하고 이 다음에 어그로.
피하고.
어그로 그거 뱀 어그로 피하고. 저거.
누구야?
나다.
어라 빼고. 오케이 오케이.
존나 예쁘게 뺐어 근데.
뱀 어그로. 뱀 어그로.
이 저가 준비. 저가 좀 천천히 하기.
한문 없애놨다.
지금. 아우 쉣.
야, 완전 갑자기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빠져, 빠져.
존 메레이시 역시 존 메레이시야.
끝나네.
빠져, 빠져, 빠져.
다 올려줘 버프. 아, 아도 먹는다.
맞대.
아무튼 제가
뭐야, 뭐 오는데? 하나도 없어 이거.
아, 이거 맞딜해도 되니까.
맞대.
이거 바드 초각은 아자피에 끝나고 올릴게요.
확인.
아, 초각은 아자킬 끝나고
어, 버프 뚜껑 아자킬 끝나고 올릴게.
나 조금 이따가 다음 미리 생각했어.
그 누구지? 그 유흥이 암수 남으면 바로 던져 지금.
없나 보다.
쿨되면 바로, 쿨되면 바로 바로. 아니 그 세 개 남으셨어.
없다.
오케이 오케이 good.
아,
아, 16줄밖에 안 남았어?
어 알아.
깼다.
그냥 깼다, 깼다.
하나인데? 나 추가 못 썼는데?
해치웠나?
대시였나? 아, 씨발.
나 아직 초각도 안 떴어.
잠시만.
아, 미친. 왜 자꾸 날려. 개빡치게.
어 잡았다. 와우.
아,
아.
아, 나이스.
나이스.
아, 씨발 힘들다.